안녕하세요, 라엘입니다. 어, 오늘은 음, 아이돌 출신인 배우분이시죠. 네, 수지님과 그리고 어, 배우분이신 박보검님의 사주풀이를 간단하게 하고 두 분의 궁합에 대해서 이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올해 두 분이 어, 연인 사이로 나오는 영화를 네, 곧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네, 얼마나 두 분의 합이 잘 맞았는지 어, 또는 개인의 운세가 어땠는지 네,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수지님은 기토, 네, 음의 토이죠. 음의 토가 가을에 태어난 사주예요. 작은 텃밭이나 뭐 이런 것을 의미하는데 가을의 텃밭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열매를 맺는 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글자 내에서는 이제, 어, 재성, 수라는 기운이 일단 없어요. 네. 이 지장간 내에서도 그런 부분이 없죠. 어, 그래서 일단은 삼 주만 놓고 봤을 때는 무재성의 사주이다. 자, 재성이라는 것은 어린 시절에 부친을 의미하죠. 그래서 부친의 역할이 앞부분에는 우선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앞부분에 부친의 역할들이 뭐 이 자리나 이 자리에 있었다 하더라도 이 다른 글자들로 인해서 부친의 역할이 강하지 않다라고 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없는 것이, 이 앞부분에 어, 수라는 기운이, 이 재성이라는 기운이 없는 것이 수지님한테는 오히려 더 나은 사주 구조예요. 어, 수지씨는 우선, 음, 기본적으로 이 천간에 떠있는 관들을 보면 네, 허튼 짓을 잘 안 하죠. 네. 좀 공적인 것, 단체, 네, 그리고, 어, 어떤, 음, 협동, 책임 이런 것들이 맹-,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어, 이런, 음, 집안의 사정이라든지 뭐 가계의 사정을 정확히 알고 어른스럽게 대처하려고 하는, 음, 타입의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 관이라는 게 이 천간에 이렇게 멋지게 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수지 씨가 뭐 어떤 일을 하든, 음, 수지 씨가 어떤 일을 하든, 어, 남들이 다 알만한, 네, 회사나, 네, 어, 아니면 국가, 국가 관련된 직종이나, 어, 그런 곳에서 일을 하게 되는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어, 실제로도 뭐 제이와이피라는, 네, 큰 회사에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인연이 있는 사주. 어떤 일을 하든 이렇게 남들한테, 어, 뚜렷이 잘 보이는 형태의 기업이나, 어, 국가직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사주 구조예요. 자, 겉으로 보이는 부분은 그런데, 자, 지지의 모습, 그러면 현실의 모습은 어떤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겁재가 강한 사주이죠. 그리고 사술 원진을 짜고 있고, 그 윗사람과의 관계에서 조금, 어, 다툼이나 알력 다툼, 뭐 기싸움 같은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어, 중요한 것은 겁재가 이렇게 강하다는 것은 재물적인 부분에 문제, 문제성이 생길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사주는, 음, 기부를 많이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실제로 수지 씨가 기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아, 아니라면 형제로 인한 재물 분탈 또는 사기, 어, 뭐 자리가 이러니까 뭐 부모로 인한 뭐 재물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음, 기부를 함으로써 이런 것들을 많이 해소시키죠. 네. 그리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어, 겁재가 강하다는 것은 나하고 똑같이 생긴, 음, 나하고 똑같이 생긴 사람들의 힘도 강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늘 친구를 사귀거나 동료를 사귈 때 굉장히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아요. 네. 근데 이게 긍정적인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연예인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겁재가 따라다닌다는 것은 네, 어, 동성 친구가 동성 팬이 따라다닌다는 음, 의미예요. 그래서 수지 씨는 천간의 이 관은, 관은 남자잖아요. 네. 그래서 남자 팬들도 많고, 어, 지지에 동성의, 동성이죠. 동성 팬들도 많은 거예요. 여자분. 네. 그런데 천간에 떠 있는 것보다 이 지지의 역할들이 크기 때문에 실제로, 어, 여자 팬들이 훨씬 더 많이 수지 씨를, 어, 도와주거나 수지 씨 옆에 있거나 뭐 역할들을 좀 많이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사주는, 음, 어린 시절에 이런 재물의 분탈, 뭐 이슈 같은 것들이 있었을 것이고, 돈을 벌고 나서부터는 네, 기부하는 형식으로 돈을 나눠 쓰는, 음, 음, 그런, 음, 어, 모양으로 돼야지만 자신의 재물을 잘 지킬 수, 어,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어떤 대결 같은 것들을 보면 이 겁재들하고 대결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나 뭐 내가 뭐 동료 연예인이라든지 뭐 인기의 대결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음, 이 기토가 사화 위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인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어떤, 음, 동료 연예인하고, 어, 이런 경쟁 같은 게 붙어도 이제 이길 확률이 되게 굉장히 높은 사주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탑으로 올라가지 않았을까 네, 싶어요. 네. 그래서 따르는 사람도 많고 그것은 성별을, 어, 상관없이, 성별에 상관없이 따르는 사주도 많고, 어, 그리고 올해를 기준으로 네, 대운이 예, 새로 시작됐죠. 경오대운. 어, 이 상관이라는 속성이 떠있기 때문에, 어, 이 십 년, 음, 한국 나이로 삼십일 세, 네, 이천이십사 년부터 네, 어, 음, 사십 세까지 이 사이에, 음, 자, 뭔가 명예를 실추하는 일들이 좀 생길 수 있어요. 네. 그것이 가장 강한 것이 자, 이천이십팔 년이나 이천삼십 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시기 때 명예실추가 될 수 있고 아니면 남자로 인한 구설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것이 좋은 시기예요. 음. 그럼 이제 박보검님의 사주를 이제 간단히 보면, 박보검님도 보면은 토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근데 양의, 예, 토의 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의 토가 네, 한여름에 태어난 사주이죠. 그래서 이 사주는, 어, 화라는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 그렇다는 것은 이 계수, 계수라는 글자인 수가, 네, 수가, 어, 용신이 되는 사주 구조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용신은 다른 곳을 보고 있어요. 이 옆에 있는 무토하고 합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수라는, 음, 성질이 좀 고립되어 있다. 네. 물론 이제 금생수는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것이 합의되면서 약간의 고립인자가 있다라는, 음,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어린 시절로 보면 똑같아요. 이제 수지 씨하고 똑같은 부분이에요. 부친에게 문제, 문제가 있어서 나에게까지 그런 것이 오는 것이죠. 근데 이게 성인으로 치면, 성인으로 치면 크고 나서는 약간 자, 임자 있는, 임자 있는 여자로 인한 네, 곤욕 같은 것을 좀 겪을 수 있는 네, 글자예요. 그래서 여자 관련돼서 이 사주가 조금 이슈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여자 보기, 어, 좋은 사주는 아니다. 네, 여자 보기 좋은 사주는 아니다. 그래서, 어, 여자를 좀 잘 만나야 되는, 음, 사주 구조예요. 음. 어, 뭐 이 앞에는 제가, 어, 앞에는 잘랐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부터 음, 박보검 님도 새로운 대운이 시작됐어요. 자, 편관의 대운이죠. 근데 이 사주가 앞에는 이제 관이 없죠. 어, 삼 주에는. 음, 물론 시간에는 모르겠지만, 근데 갑인 대운이다 하는 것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네, 이천삼십사 년 이 사이가 갑인 대운인데, 이 시기에는 뭔가 새로운 면모를 많이 보이실 거예요. 어, 네, 강한 남자라든지 뭔가 자존심이 강해진다든지. 그래서 박보검님은 기본적으로 순하고 중용의 자세가 강한, 토가 강한 사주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 시기만큼은 뭔가 리더십 있고, 네, 조용하게, 어, 지금까지는, 음, 만물을 이렇게 아울었는데, 어, 요 삼십이 세 이 시기부터는, 음, 삼십삼 세, 네, 삼십삼 세 시기부터는 좀 더 리더십 있고 강인한 남자의 역할을 하게 될 확률이 높아요. 어, 그래서 악역 중심으로 뭔가, 어, 이, 에, 캐스팅이 된다든지 그걸로 인한 상을 받는다든지, 그래서 스케일이 지금보다도 더 커지는 형태의 모양으로, 에, 십 년이 있습니다.
그만큼 압력이 커지는 만큼 이제 관재, 네, 소송, 시비 같은 것에 휘말릴 수 있어요. 이 대운에서. 그래서 특별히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은 시기예요. 하지만 뭔가 내가, 어, 사람들한테 내보일 만큼 굉장히, 어, 압력이 강한 형태의 뭔가의 영화를 출연을 해서 그 영화로 인해 상을 받는다든지, 어, 내 명함에 한 줄이, 어, 좀 더 써, 써질 수 있는 형태의, 어, 작품을 만나게 되는 음, 운은 맞습니다. 일단 각자 이제 개인 사주를 간단히 봤고, 두 분의 궁합을 보면, 음, 자, 박보검 님이 더 큰 사람이죠. 네, 큰 산이니까. 큰 산이 작은 밭을 만난, 음, 형상이에요. 두 분은 비슷하죠. 글자가. 네, 색깔이 비슷하죠. 네, 토와 화가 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서로 만나는 순간 비슷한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 다 사실 곁을 잘 내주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어, 선하게 그런 역할들은 서로 하고 있죠. 어, 그래서 두 분은 어, 비슷하다, 어, 나 비슷한 사람인 것 같다, 저 사람이랑 뭐 이렇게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서로 끌리는 점도 있죠, 당연히. 어, 하지만, 어, 이 합이라는 것 자체가 이, 자, 남녀의 우리가, 어, 합을 봐야 되는데, 이제 남녀의 합으로서 봤을 때는 두 분은 사실은 형제 같은 사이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남녀이기보다는 좀 더, 어, 남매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사회적인 합을 우리가 또 보면 사회적 합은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이 작품 내에서의 뭔가 두 분이 어울리는, 어울리는 두 분의 역할이나 어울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합이 잘 맞았을 것이다. 그래서 연기를 할 때 두 분에서는 크게 서로에게 윈윈되는 형태의 구조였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남녀로 봤을 때는 크게, 어, 이제 성적인 뭔가의 매력이 서로를 끌어당기기보다는 음, 비슷해서 약간 친구 같은 연애, 예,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음, 시기, 가능한 사주이죠. 그래서 좀 남녀로 논하기는 그렇고, 네, 형제와 같은 친구와 같은 형태의 만남이라고 하면, 네, 어, 만남이 이루어질 수는 있지만 사실 연애운이 두 분이서 있기에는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두 분이 선한 모습이 닮았어요. 그래서 형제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분 다 연애운이, 네, 이거 연애운이, 네. 자, 수지 씨는 이천이십오 년에 연애운이 있어요. 네, 연애운이 있기 때문에, 음, 그 상대가 사실 박보검 씨일 것 같진 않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박보검 씨는, 네, 박보검님은 연애운이 지금, 네, 연애운보다는 네, 일하는 운이 네, 더 강한 시기예요. 이전에, 이전에 연애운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놓여져 있는 시기는 연애운이 좀 없다. 그리고 두 분 다 어찌됐든 어, 앞에 운들이 좀 그렇게 편안한 운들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음, 음, 조금 음, 불리할 수 있다. 운들은 음, 앞에 놓여져 있는 운들이. 그래서 어, 뭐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지만 뭐 그게 아니더라도 조금 음, 뭔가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앞에 이제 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렇게 여기까지는 조금 두 분 다 좀 피곤할 수 있는 음, 시기예요. 어쨌든 궁합을 논하기에는 두 분은 좀 형제 같은 합이다. 어, 예, 이 정도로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떤 운에 의해서 두 분이 연애가 될 수는 있는데 예, 그 운이 사실 강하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연애가 된다 하면은 내년 운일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의 운으로 인해서 예, 두 분이 연애가 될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의 운은 당연히 이제 수지 씨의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두 분 뭐 영화에서도 분명히 어, 굉장히 아름답게 두 분의 역할들이 나올 것 같아요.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지님과 박보검님의 사주 그리고 궁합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